감전시장입니다. 야, 오랜만에 감전시장 오네. 신기한 돼지 창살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명예 창살 한 접시 모둠을 추천드립니다. 이 모둠입니까? 뭐가 다양하게 많이 나오네. 무겁네. 이게 창살이, 아, 신기하네.
이게 창살. 여기서 출발해갖고 예. 시계 방향으로 예.
창살 사이사이 한 점, 뒷고기 요렇게 먹으면 되네.
뒷고기. 밑감 데가 있으면 소금 칠하지 마시고 예.
아, 네, 고맙습니다. 이 창살 진짜 신기하네. 탱글탱글해 보이는데 진짜 똥집 같은 그런 느낌. 닭고기 같은 맛이 나네. 직접 양념에 요렇게 한번 먹어보면 맛있습니다. 오늘도 사장님은 사이살이 맛있다는데 사이사이살입니다.
그렇죠. 사이사이 좌우로 정렬.
아, 역시 역시 양파. 요래 양파쌈 먹으면 맛있습니다. 양파쌈 식감이 다 다르고 먹는 재미가 있어. 한 점살입니다. 한 점살. 어, 이거 고기가 참 식감이 너무 좋네.
위를 잘라요.
뒷고기입니다.
이 뒷고기를 잘라서 이렇게 반을 낸 거예요.
음, 오, 된장라면. 아, 냄새 죽인다. 고소하게. 아, 이거 묵은지입니까? 묵은지네. 이야, 죽이네. 청국장 베이스네. 면에다가 양파를 먹는다고? 아이고, 땡초로 먹네. 아, 저 뭐하노, 저 꼼추노. 아, 잘 먹고 갑니다. 네. 너무 잘 먹다, 이게. 겁나 맛있지?
음.
가져갈까요? <laughs> 임달마 돼지 창살입니다.